처음 김치네? 괜히 다리집이 아니네. 엄청 맛있다, 시원하고. 난 비계 부위가. 비계 부분이 느끼하지 않고 고소하고 맛있네. 김치랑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다.
김치 맛있어?
진짜. 부위별로 있는 것 같아. 부위별로. 아까 여기 아버님이 금방 드신 거 항정살도 시래기가 진짜 쿰쿰하네. 진짜 시래기 맛이 확 나네. 아이, 다 맛있다.
이게 내 들어가겠나?
들어가지. <laughs>
아, 맛있다. 근데 보쌈 그냥 먹어야 돼. 쌈 싸 먹으니까 반감 되는 거야. 그냥 김치랑 같이 먹으면 딱.
두부도 넣었네?
아, 요리 먹는다.
김치가 맛있으니까 이걸 한번 먹어도 맛있다.
이게 진짜 잘 만든 쓰레기인 것 같다.
쓰레기가 이거 시래기.
치즈도 안 맛있을 거. 시래기. 막 쓰레기 아니고 시래기라 해. <laughs> 저도 야, 국 달래 해라.
고구마요? 고구마가 왜 들어가요?
아닌데, 물어봐.
어머니는 절대 미각이 아니신 것 같아.
응. 고구마가 있네, 그래, 이거. 아까 우리 먹은 거에도 없었다, 엄마.
사골냄새 진하게 난다.
국물이 툭지다.
일단 간 안 하고 그냥 먹을 때는 엄청 말래. 밥이 고기랑 들어가 있어.
이 지금, 나는 안 넣었는데, 니 혼자 지금 아니, 지금 경상도 지역에서 부추 없는 국밥을 먹을 수 없는데.
조금 있는 건 없다. 더 달라면 돼. 달라면 되지.
조금만 더 드세요.
고추는 많이 들어가야 맛있지. 간이 미미하기 때문에 새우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간을 딱 맞춰야 돼. 아니면 심심하게 맛 없을 것 같아.
심심해?
좀 과할 정도로 많이 넣어야 돼. 추운 날에는 국물이 따뜻하니까 좋네. 완탕.
응.
잘 먹었습니다.